하셔가지고 현재 보이지 않음이 있죠. 보이지 않음을 점점점으로 해서 이렇게 좀 표시해 주세요.
예.
됐나요? 음, 그 다음에 적용 한번 시켜보세요. 그러면 이렇게 이제 안에 이제 숨은 선들이 보이죠.
아,
여기 뭐 테이프 돼 있죠, 이렇게.
예,
어, 이렇게 이런 식으로 달라요. 그러면은 잠깐만 여기 대기 잠깐 아니 잠깐 같이 하시죠. 여기 보시게 되면 귀준비 옆에 보면 첫 번째 아이콘이 있어요. 투영view라고.
예.
그거 눌러주세요. 그러면 이렇게 잡히죠, 지금 저처럼. 이렇게 잡히나요? 예?
예, 예.
어, 밑으로 내려서 클릭하세요. 여기 이제 보세요. 자, 얘는 지금 밑에서 뚫는 M 십짜리 탭은 스트레이트 직선이에요. 직선. 그리고 옆에 있는 요 피티는 테이퍼죠.
예.
어, 구분되죠? 확실하게. 한번 이거 한번 해보세요. 본인 걸 한번 해보시고 어렵지 않으니까. 그 다음에 리턴 핀 들어간 자리 좀 만들어 볼게요. 우선 얘도 마찬가지예요. 뒤집어서.